인간의 구강에는 수백 종의 박테리아가 상주하며 대부분은 유익균입니다. 입안에 박테리아가 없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? 병원균에 대한 저항력 약화. 정상 세균총이 없으면 외부의 곰팡이, 바이러스 등이 침입할 때 막아줄 방어벽이 사라집니다. 면역계 이상. 구강 세균총이 없으면 면역계 균형이 맞지 않아 과민 반응 또는 면역 저하 등 이상 면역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구강 및 전신 건강에 악영향. 정상 세균총이 없으면 구강 점막이 더 약해지고 상처가 잘 생기며 회복도 더딜 수 있습니다. 구강 내 미생물은 일부 영양소 대사에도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소화불량 및 맛의 변화. 구강 내 미생물 부재로 인해 침의 조성 변화, 음식물 분해 능력 저하, 미각의 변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입안의 박테리아는 병원균 침입을 막아주고 면역, 소화, 영양 대사 등을 위해서라도 존재할 수 있게 균형 있는 구강 관리가 중요합니다.
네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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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 네오임플란트.